이게 제일 인기 많지 않아?
이거? 이게 케이크야? 안에 있어?
어, 이렇게 딸기로 이렇게
그럼 이거.
인기 많아.
너무 귀엽다.
잘했지. 아, 이거 그립톡인가 봐.
음.
망가뜨리면 안 돼요?
네. 이천오백 원 결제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분위기 좋고요. 잘 찾았지?
어, 우리 인석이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해줘야지. 지가 내밀어 놓고. 따라라라 따라라라라. 맛있게 드세요.
예!
반응 뭐야? 약간 삼 초 느렸어? 맛 평가해줘.
네. 이걸 녹이래.
아, 녹여 먹으래?
어.
어떻게 녹여?
글쎄. 응. 수제 아이스크림이야.
너 하관이 참 예뻐. 먹을 때도 봤는데 하관 미인이야 진짜로.
<laughs> 진짜.
그거 보고 진짜 빵 터졌어.
잘 먹어서 그런가? 나 입술 오물오물거리는 게 너무 웃긴 거야.
어. 아니 진짜 잘 먹어 진짜.
입술이
복스러워. 아무데나 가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예약했어요.
뿌이.
네. 우리는 지금 너무너무
예약하고 오셨나요?
네.
휴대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 불러주세요.
똑똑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?
칠일일 사팔.
성함이 어떻게 돼요?
김 피피예요, 피피.
야, 너 빨리 핸드크림 바르고 싶다며. <laughs> 야,
너무 딱이다.
졸라 웃겨. 어떤가요, 아비노 거는?
촉촉.
촉촉 그 자체인가요?
아, 그녀와의 손길.
예.
터치.
뭐야? 아, 멘트 후져요. 뭐 어두움으로 패스. 사진이 잘 안 나와요, 이쪽은.
어.
여기가 내가 좋아하는 공간. 미로야, 미로.
편안하다, 여기.
눌러볼까요?
이거야?
수연아, 여기 하와이야. 고맙지, 하와이에 데리고 와줘서. 수연아.
다 먹었어? 호두 먹었어?
어, 더 들어가. 먹었어. 톱밥. 이거라.
수진이 톱밥.
톱밥? 가도 되니?
가.
제가 제일 기대되는 봄 스프링. 제 사진 기사예요. 나 왠지 가구점 온 것 같아. 이케아 온 것 같지 않냐?
자세 좋고요.
아, 감사합니다. 당신도 좋아요. 바다. 오, 눈만 청아래요.
행복, 행복해야 되니까 입꼬리 살짝 올려.
살짝 껴, 껴서 붙여놔야겠네.
스물일곱 잘 가라.
아직 안 갔잖아. 왜 빨리 보내.
어, 네, 좀 계속 보니까 좀 징그러워.
어, 근데 이거 좀, 어, 인정.
갚아 나올 것 같아.
이거 좀 이거 거의.
진짜 스물일곱 잘 가라 저거?
좀 좋은 멘트 없어?
어, 부자 되자.
최고의, 최고야, 최고.
어, 부자가 근데
응.
너무 그거잖아.
포괄적이야?
어, 포괄, 어, 포괄적이야.
그러면 만수무강하자.
만수무강하자. 나 만수무강하고 싶진 않은데.
근데 내가 살아보니까 돈보다 건강이 최고더라.
부자. 로또 일 등.
요즘 로또 일 등으로 집도 못 사.
서른 살 안에 되자. 돼가 이거 맞아?
돼지 할 때 돼.
돼지 내가 잘 그리거든.
아, 돼지 할 때 돼가 아니야.
맞아?
<laughs> 오이, 오이야.
돼지 잘 그리지?
돼지 할 때 돼가 아니었어. 오이야, 오이.
아, 창피해. 되자. 저 사주 좀 봐주세요.
싱잉볼.
나를 위한 작은 위로. 싱잉볼. 오, 울림이 있어.
어.
한번 연주해주면 안 돼?
그래. 뭐 같아?
정말 아름다운 연주였어. 소리 왜 이래?
오, 좋다.
어?
못 따라갔어. 야! 이러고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
야, 좀 잘하는 것 같아, 그치? 저희의 그거, 베스트는 이거.
<laughs> 들고 치면 소리 안 나나 봐.
아, 그런가 봐.
어.
아쉽네. 그럼 어떻게 먹어?
이거.
너 또 먹을 거잖아. <laughs> 아, 진짜 먹으면 안 돼. <laughs>
아무 쏟아지 살, 살렸어.
친구 좋아하시나 봐요.
네, 동남아 사람이라 가지고. 국제 결혼했어요.
<laughs> 미친. 죄송. 나름 자기 감성이 있어.
어. 인물.
와, 드디어 앉았다. 우와. 이렇게 돼 있어.
너무 빠른 거 아니야?
응?
파도가 진짜 실제로 밀려오는 것 같아.
음, 말하면 어떡해. 안녕하세요.
왜?
저 다른 너의
빨려 들어가는 거.
야, 누가 두드리는 거 아니지?
널 좋아해. 따라라라.
널 좋아해.
어, 야, 비누야. 돌인 줄?
와.
아,
스튜디오. 양말샵이래.
아, 진짜? 양말계의 탑인가 봐.
와, 양말 진짜 많다, 근데.
어.
안녕하세요.
야, 예쁘다. 나 사야겠다.
아, 귀여워. 야, 수연아, 너, 너를 위한 양말이다.
어, 나 지금 간지러웠는데.
야, 이런 거 앞에만 뚫린 것도 괜찮아.
어, 한 장만.
어. 엄마 사주고 싶은 거.
음, 음. 그, 앵무새 이름 뭐지?
포두.
아, 포도. 한 명, 한 명은 뭐지?
포도와, 포도와 구름이.
호두? 구름이?
가라, 가라. 싫다, 싫다.
포스트잇이요?
아, 포스트, 아니, 이거 자석 같은데?
음.
골라보세요. 제가 사드릴게요.
하나, 둘, 셋 하면 뭐가 마음에 드는지 손으로 집기.
아, 그럴까?
어. 자,
잠시만, 잠시만. 이게 또 맞, 맞춰야 된다는 생각에 또 부담이 되고요, 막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이거.
아, 왜냐면,
그래.
천팔백 원 결제해드릴게요.
플렉스. 플렉스, 플렉스. 감사합니다.
어, 음.